자, 오늘은 어, 보면 짜증나는 영상을 보도록 할 건데, 네, 유튜브에 들어가서 일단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들어가서, 음, 어, 어, 잠시만요. 보기, 음, 보기 불편한 영상. 아니야, 보기, 보기 힘든 게 아니고, 보기 불편한 영상. 자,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밝기가, 밝기도 조금 이렇게 해놨거든요. 밝기가 너무 밝아. 아이씨, 안 돼. 아이고, 죄송해요. 에? 아, 야, 아니, 저거 터트려. 아니, 야! 예, 아이고, 잘해. 아이씨. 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씨, 하필 마지막에. 아우, 진짜. 이건 괜찮아. 아이씨. 아니, 저거 진짜 짜증나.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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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 짜증나. 어디 티슈 짜서 합니다. 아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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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저거, 아, 저거 누르면 되잖아. 아, 저거 누르면 되잖아, 진짜 짜증나. 아, 아, 짜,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진짜 짜증나. 저 가을 한 개 때문에. 아, 이거 저 사람 때문에 안 돼. 그치, 비누야, 진짜 있으냐. 어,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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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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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소리, 또, 아이씨. 이거 볼게요.
심심풀이 티비 영화. 아이고야. 아, 아, 저거 걸리면 어떡하냐, 저게. 아이씨, 짜증나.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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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우, 진짜. 동물도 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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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뭐냐. 아, 노래다 터졌어. 아, 씨. 아, 왜 저까지밖에 안 돼, 진짜. 야, 됐고. 야, 저 그냥, 그냥 들어갈 거냐. 아, 진짜. 저 구십구 퍼센트 한 시간이면 진짜 짜증나는데. 뭐지? 뭐지? 이게 뭐죠? 어, 어! 어, 어, 어. 어? 그렇지. 펑 하고 날아가야 돼. 하나, 둘, 셋, 펑! 야, 저게 왜 꺼져? 그렇지. 아주 잘했어. 아, 아, 이거 진짜 좋은 친구네. 어, 이거 아주, 자- 어, 이거 진짜, 진짜 좋은 친구네. 아우, 진짜. 이거 이 영상 봤어요, 저. 아우, 진짜 짜증나. 이거 봐. 뭐야? 야, 저 크기가 너무 크잖아. 아, 크기가 크잖아. 아, 저, 이거 크기가 너무 커. 그렇지. 아, 아니, 아니, 맞춰, 맞춰. 그렇지, 맞, 아, 아니, 맞, 맞, 맞춰라. 아씨, 짜증나. 그냥, 그냥 가면 되고, 진짜. 아, no! 그렇지, 이렇게 쭉 내려가는 게 아닌데? 어, 아, 쭉 내려가, 쭉 내려가. 아, 저 이 영상 봤어요. 이 영상 되게 짜증나. 하필 끝에서 저렇게 돼요. 아우, 씨, 짜증나. 저 왜 저렇게 되는 거지, 이게? 아, 저, 으, 영상 보도록 할게요. 아, 아. 이번에는 보기만 해도 공토, 고통스러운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아! 원래는 보기 힘든 영상인데, 그냥 보도록 할게요. 아, no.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아, no. 아, 아, 어떡해.
그렇, 야!
알게 되면 어쩔 거야?
아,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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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거 보기 싫, 아, no.
모르겠어. 강한이 내가 한번 떠볼 테니까 엄마 이모나 해결해. 엄마 말대로 강한이가 뭔가 눈치챘다고 해도 이모 옆에 붙어 있어야 말 안 새어나가고 뭐라도 할 거 아니야.
알았어. 잔소리 그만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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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 문제는
아, 어떡해.
일단은요.
아, 어머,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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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배럴에 끼친 피해 저희 쪽에서 책임지기로 했어요.
어,
쉽게 맺을 수 있는 결정이 아니었는데 고생했어요.
오늘 무예고.
그래도 강한 씨 덕분에 적 있었어요. 저희 쪽 피해 최소화하도록 많이 배려해줬거든요.
어후, 이렇게 봐봤는데 너무 힘들어요.
시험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너무 짜증나요. 아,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